네, 오늘은 우리 침묵의 때와 외침의 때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온라인에 계신 성도님들은 제가 오늘 예배를 인도하게 되어서 아, 목사님이 어디를 가셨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목사님은 예배당에 계시고요. 특별히 목사님께서 예배를 인도할 기회를 주셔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또 목사님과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 받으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 침묵의 때와 외침의 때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다 총독인 빌라도 앞에 끌려와 재판받는 그 장면이 나오죠. 대제사장 그 그룹에 의해서 붙잡히신 예수님을 자기들이 함부로 이 사형에 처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던 이 총독 빌라도에게 데리고 온 겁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묻죠. 십일 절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에 예수님께서는 네 말이 옳도다 라고 답을 하십니다. 여기서 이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묻는 건 예수님을 어떻게든 이 사형시키려던 제사장들이 메시아라고 하는 그 종교적인 신성 모독으로는 예수님을 죽일 수가 없으니까 정치적인 색이 짙은 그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날조된 호칭을 붙여서 반드시 사형받게 하겠다라는 그 의도에 의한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 법정에서는 이 황제에 반하는 정치범들은 사형으로 다스려졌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있었던 그 제사장들이 노린 그 노림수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거는 예수님께서 지금 침묵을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항변을 하지 않으세요. 네 말이 옳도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원문으로 보면 네가 그렇게 지금 말하는구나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침묵과도 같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어떤 입장을 밝히신 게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대답 안에는 그냥 네가 그렇게 말하고 있구나, 그냥 이렇게 답변하신 것뿐인 거죠. 그러니까 자신에 대해서 항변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평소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의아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은 늘 바리새인들의 그 교묘한 질문으로 곤경에 빠뜨리려고 할 때마다 사이다 같은 그 대답으로 그들을 혼내주시거나 답변을 하셨거든요. 심지어 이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을 보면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이 말씀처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라는 그 외침을 가지고 트집을 잡는 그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십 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여기서 말하는 이 왕이라는 게 꼭 정치적인 색채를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왕이라는 칭호 자체가 붙는다는 게 정치적인 의미가 붙는다는 것을 모를 리 없었던 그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과는 너무나도 지금 다른 반응을 보이시는 거예요. 아주 단호하게 모두가 침묵한다 하면 이 돌들이라도 내가 소리치게 할 것이다 라고 단호하게 선포를 하고 계셨다라는 거죠. 진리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외쳐야 되고 선포가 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랬던 예수님이 지금은 백팔십 도 달라졌죠. 빌라도 앞에서 자기를 모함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항변하지 않고 계세요. 오히려 침묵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 침묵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까지 쭉 이어집니다. 어린 양처럼. 이 수난에 대해서 여러분 답답하지 않으세요? 왜 예수님은 자신을 한낱 정치범으로 격하시키고 모함하는 이들에게 자신의 메시아됨을 항변하지 않으셨을까? 자기의 그 죄목에 날조된 것을 왜 외치지 않으셨을까? 하나님의 아들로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그 메시아로서 죽는 게 오히려 명예로운 것이고 진리를 선포하는 것일 텐데 한낱 유대인의 왕이라는 정치범으로 죽는다는 건 어찌 보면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난 정치범이 아니라 너희를 구원하러 온 메시아야, 이렇게 정정하고 외치고 거룩한 그 죽음을 맞이해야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왜 침묵하셨냐라는 거죠. 심지어 그 아내의 꿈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죽이고 싶지 않았던 빌라도가 죄수 바라바와 함께 예수님을 내세우면서 둘 중에 누구를 놓아주고 누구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겠느냐, 이 질문을 던지며 굴욕적인 그 조롱을 당하실 때도 예수님은 항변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 침묵이 도대체가 이해가 가십니까? 아니 어찌 예수님의 한낱 그 정치범으로 죽습니까? 아무리 복음을 위해 본인 스스로가 죽음을 택하신다 해도 바른 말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신의 죽음의 정당성을, 진리를 항변하는 것이 예수님의 평소 모습이 아니냐는 거죠.
여러분, 조선 초기에서 이 중기로 넘어가는 그 시대에 김처선이라는 내시가 있었다고 해요. 이 내시는 세종부터 연산군까지 총 한 일곱 명이나 되는 왕을 모셨던 그 기록적인 이력의 소유자였는데, 사실 이 김처선에 대한 왕조실록의 기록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문종 때 이 경상도로 유배됐다가 관노로 전락하기도 하고요. 우여곡절 끝에 그 세조 때 복귀를 해서 그제서야 인정을 받고 성공 가도를 막 달리기 시작하는, 느지막이 이제 인정받기 시작했던 그런 어, 환관이었어요. 세조 이후에 그리고 예종을 거쳐서 성종 때에 이르러서는 노년에 그 권세가 하늘을 찔렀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어느 정도냐면 웬만한 그 고관 대작들을 막 혼내고 다닐 정도로 내시가 그만한 권세와 그런 신임을 누렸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연산군 시절에 들어서면서 나라가 휘청이고 연산군의 그 폭정이 막 극에 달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 이 김처선이 왕에게 직언을 여러 번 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 곤장을 백 대나 맞는 형벌에 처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당시에 그 곤장을 백 대를 맞으라고 하는 것은 죽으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회초리 백 대? 우리가 학창시절에 맞았던 엉덩이에 막 대걸레로 맞는 백 대? 그거하고 차원이 다른 거예요. 진짜로 오십 대 이상을 맞으면 거의 중병 이상을 앓게 되고, 백 대를 맞는다는 건 그 자리에서 그냥 죽으라는 것과 똑같은 그 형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재미있는 건 당시에는 곤장을 대신 맞아주는 직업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양반은 체통, 체면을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기가 그 몸을 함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나라에서 어느 정도 허용을 해줬던 거죠. 대신 돈을 주고서 고용을 해서 맞아주는 것을. 그래서 아마도 이 김처선이란 내시가 살아있을 수 있었던 것은 그런 거를 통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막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직언을 하면서 이 연산군의 미움을 받던 김처선이 가족들에게 어느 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오늘 내가 궁으로 들어가면 살아 돌아오지 못할 거야. 이 말을 남기고 궁으로 향했다라는 거죠. 뭔가 이 비장한 각오를 지금 하고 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연산군 앞에서 폭정과 음란을 멈추고 부디 성군이 되십시오. 왕이시여. 이렇게 충언을 드렸다라는 거죠. 이에 분노한 이 연산군이 그 자리에서 그의 다리와 혀를 잘라서 죽여버리고 온 가족을 멸족시키고 심지어 그의 이름에 들어간 처와 선자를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렸다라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훗날 영조 때에 이르러서 그의 이 충언을 인정받아 복위가 되긴 했지만, 어쨌든 이런 내시였지만 왕의 이 폭정과 음란함에 대해서 불의를 보고 침묵하지 않고 죽음을 불사하고 소리를 낸 그의 행동은 사실 오늘날 우리가 봐도 충분히 이해가 되고 귀감이 되는 옳은 모습으로 여겨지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할 수 있는 그의 이 외침은 옳은 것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맞아요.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 불의를 마주하게 되면 그 불의에 맞서서 소리를 내어야 언젠가는 그 불의가 정화가 되겠죠. 바뀌겠죠. 누군가 대신 해주겠지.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라고 하면서 침묵을 하면 그 불의는 더 활개치고 더 커지기 마련인 겁니다. 여기 계신 이 성도님들의 젊은 시대에 독재에 맞서서 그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침묵하지 않고 소리를 내었던 그 세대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더 발전된 시민의식에 이 대한민국을 우리가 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여러분, 영화 택시 운전사를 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영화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에서 벌어진 그 참상을 취재하기 위해서 외국 그 독일에서 온 한 외신 기자를 한 택시 기사가 태우고 광주까지 다녀오는 그 여정을 담은 영화입니다. 당시에는 국내 모든 언론들이 장악을 당해서 통제를 당해서 국내에서는 사실 기사 한 줄도 안 났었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죠. 그 상황에서 목숨을 걸고 이 취재를 하러 온 외신 기자와 또 이 택시 기사의 노력으로 사실 전 세계에 이 광주에서 일어났던 이 참상이 전 세계에 알려진 바로 실화를 바탕으로 한 그런 영화입니다. 물론 이 극적 요소를 위해서 각색도 많이 돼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 영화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침묵을 하면 나는 편하지만 내 안위보다 진실을 알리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신념을 가질 때 결국엔 세상이 바뀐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듯이 불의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침묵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모두가 no라고 할 때 yes라고 하고요. 모두가 yes 할 때 no라고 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옳다면, 거짓을 이 정정할 수 있는 길이라면 마땅히 그리스도인은 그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불의에 대해 침묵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 가정에서도 필요할 때가 있어요. 우리 자녀들을 다 키워보셨고 지금도 키우고 계시잖아요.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가 학교를 막 다니기 시작할 무렵에 아니면 학교를 다니면서 잘못된 습관을 배워올 때가 있어요. 당황스럽게. 반 아이들이 막 다 하니까 그게 잘못인지 모르고 잘못인지 알아도 재밌으니까 막 들키지 않으니까 막 계속 하는 그런 버릇들이 있다라는 거죠. 또래들 사이에서 그런 거를 배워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알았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를 그냥 가만히 놔두시나요? 웃으면서? 어, 그래, 잘한다. 이렇게 하시나요? 아니죠. 대부분의 부모님은 혼을 내든지 타일르든지 뭐 어떻게 해서 그 행동을 다시는 하지 않도록 아마 하실 거예요. 제가 한 다섯 살, 한 여섯 살 정도 됐을 때 저희 집이 당산동이었는데 다리 하나만 건너면 여의도 광장이 있었어요. 지금은 없어졌잖아요. 지금은 여의도 공원으로 아주 작게 바뀌었지만 당시까지만 해도 비행기가 날아다닐 정도였으니까 엄청 넓은 그런 놀이 장소가 없었죠. 그래서 거기에서 롤러스케이트도 타고 막 자전거도 타고 연도 날리고 막 별짓을 다 했던 걸로 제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여가 시간을 보내고 데이트도 하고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그 여의도 광장인데 집에서 이제 가깝다 보니까 가끔 이 아버지와 함께 가서 막 자전거를 타고 놀고 했었습니다. 그날도 막 즐거운 마음으로 자전거를 끌고 가서 막 신나게 타고 아버지랑 돌아오는 그 길에 그 다리를 건너오면서 제가 아버지한테 막 해맑게 웃으면서 뭔가 한마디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아버지 표정이 안 좋으신 거예요. 좋지가 않으세요. 그리고는 가는 길에 쌀이나무를 한 열 대 정도를 이렇게 꺾으시더라고요. 대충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이 가시죠. 그러더니 집에 도착하자마자 아버지가 몇 대를 맞을래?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영문도 모르고 한 번도 맞아본 적도 없고 그 이후에 맞은 적도 없어요. 그 이후에도. 그냥 해맑게 열 대요. 그렇게 대답을 했는데, 근데 한 대를 맞는 그 순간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아프게 때린다고? 그래서 온 집안을 다 뛰어 돌아다니면서 막 도망다닌 거예요, 제가. 울면서. 근데 그 열 대를 아버지가 끝까지 때리셨다라는 거죠. 제가 왜 맞았을까요? 아버지가 그러셨어요. 네가 아까 그 다리 건널 때 한 말은 욕이야. 누가 너한테 그 말을 알려줬는지 모르지만 절대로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된다. 아버지 한마디가 딱 이거였어요.
제가 이 멋모르고 누군가에게 들은 알지도 못하는 그 욕을 해맑게 웃으면서 아버지한테 했던 거예요. 웃으면 야이 뭐 이러면서 했던 거죠. 만약 제 아버지가 대수롭지 않게 그냥 웃어 넘기셨다면 전 아마 버릇없는 아이로 자랐을지도 몰라요. 아주 짧은 하나의 상황이지만 잘못을 잘못으로 알지 않고 뭐 적당히 타협해도 되는, 들키지만 않으면 되는 그런 아이로 성장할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만큼 잘못에 대해서, 이 불의에 대해서 단호하게 침묵하지 말고 외쳐야 될 때는 외쳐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누군가에게 어떤 세상에서의 미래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인 거죠. 그 외침을 통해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고 세상이 변화할 수도 있기 때문인 거예요. 더욱이 세상의 본이 되어야 할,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될 그리스도인이라면 더욱 침묵보다는 외쳐야 하는 거죠. 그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고 옳은 길이기 때문인 겁니다. 그런데 서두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뭘 하고 계시다고요? 침묵하고 계시다고요. 자기를 한낱 정치범으로 몰아세운 이 날조에 대해서 당당하게 해명하시기보다 침묵을 하고 계세요. 심지어 바라바와의 비교를 당하고 계신데도 침묵을 하세요. 우리는 그냥 한 절 읽고 넘어가는 거지만 당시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고 그려보시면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예수님 입장에서 얼마나 속이 터지는 일인지, 이 바라바와 같이 세웠다는 게 얼마나 큰 굴욕인지 아십니까? 여기 나오는 이 바라바는요, 십육 절에 보면 유명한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한편으로는 원문으로 해석을 하면 악명 높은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구 절에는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학자들은 바라바를 단순 강도 살인범으로 보는 게 아니라 민중 봉기를 일으킨 살인도 서슴지 않았던 과격한 혁명가이자 정치범으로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보다 더한 과격한 살인까지도 서슴지 않은 그 정치범으로 십자가형에 처해질 예정이었던 바라바보다 못한 죄수 취급을 지금 받으시면서 예수님은 침묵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이 바라바라는 이름을 뜯어보면 더 기가 막힙니다. 원어로 바라바는 바아바라고 해서 바가 아들이란 뜻이고요. 아바가 아빠 할 때 그 아바, 아버지. 아버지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어떤 성경 사본에 의하면 이 바라바의 이름이 예수 바라바였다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예수란 이름이 흔했다라고 통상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예수님 옆에 지금 다른 예수가 같이 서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과 같은 이름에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호칭까지 하나님의 아들을 자처하신 그 예수님을 떠올리게 하는 묘한 이 대조적인 이 상황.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세요? 얼마나 예수님으로서 굴욕적이시겠어요? 얼마나 불경스럽고 날조된 상황이에요, 이게. 왜 이 돌들이 소리치리라 분노하셨던 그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침묵하고 계시냐는 거예요. 제가 그리스도인이라는 불의에 대해서 외쳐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는 외쳐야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침묵하셨냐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이 본문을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본문에서 만약 예수님이 침묵하지 않으셨다면, 외치셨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까를 한번 가정해보고 생각해보자는 거죠. 만약 예수님이 침묵하지 않으셨다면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 그 결과 때문에 침묵한 건 아닐까? 예수님이 체포당하실 때요, 베드로가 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칼로 내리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지하시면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 이하와 같이 말씀을 하세요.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하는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고, 예수님의 가장 중대한 사명이 뭐죠? 예언의 성취이자 온 인류를 구원하는 메시아로서의 그 사명이 가장 중대한 일 순위의 사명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군중들에게 자신의 신성을 보이시면서 이 날조된 죄목에 대해서 낱낱이 항변을 하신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맞지 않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침묵하지 않으면 예수님 개인의 입장으로는 명예가 지켜지고요, 상황이 바뀌어서 강력한 군주가 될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규합해서 뭐든 하실 수도 있어요. 많은 이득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확실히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기신 이 중대한 사명, 곧 예언의 성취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지금 침묵해야 할 때라는 것을 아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침묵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성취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그 진리가 성취되도록 자신을 버리고 갖은 조롱에도 침묵하셨다라는 거죠. 이 얼마나 위대한 침묵입니까? 이 얼마나 거룩한 침묵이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침묵으로 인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구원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말씀의 교훈은 뭘까요? 침묵하라는 건가요? 아니면 외치라는 건가요? 오늘 말씀의 교훈은 바로 이겁니다. 침묵할 때가 있고 외쳐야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럼 그때를 가르는 기준이 무엇냐? 앞서서 우리 이 자녀들의 잘못을 바로잡을 때는 확실히 바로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때로는 알면서도 그 잘못에 대해서 침묵을 하고 어루만져줘야 할 때가 있어요. 너무 강한 훈육은 반작용으로 더 엇나가게도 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다 알지만 내가 꾹 참고 그냥 어루만져주고 넘어가는 그런 적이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당장 이 아이를 다그치면 내 마음은 편하고 바로바로 이 바뀌는 행동을 통해서 조속한 이 빠른 결과를 내 눈으로 볼 수 있지만, 내 마음은 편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아이에게 부모는 그저 엄한 사랑이 없는 부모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편안함보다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봤을 때 침묵하거나 외쳐야 할 때가 다 따로따로 있다는 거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어요. 분명 자기의 이익 앞에서는 침묵하셨습니다. 불의에 대한 항변일 수 있지만 그 항변이 자기를 더 영화롭게 하고 편하게 하는 것이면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맞지 않다면 그것을 과감히 침묵하셨다라는 거죠. 자기를 죽음으로 내모는 상황에서도 그랬던 거예요. 그런데 평소 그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 가난한 자들에 대해 믿음이 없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이전에는 단호하게 외치셨어요. 과감, 가감 없이 외치셨어요. 왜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필요한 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진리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던 것이기 때문인 거죠. 바로 이겁니다. 내가 침묵해야 할지 외쳐야 할지 모를 때 이것을 외칠 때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진리가 드러날 것인가, 아니면 내가 더 드러나는가, 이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속한 곳곳에서 매 순간 아마 부딪히실 거예요. 나는 침묵해야 되는가? 외쳐야 되는가? 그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더 높아진다면 과감히 침묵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진리가 드러나야 할 때라고 확신이 드시면 과감히 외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확신이 있다면 외치셔야 돼요. 그 외침이 하나님의 진리를 드러나게 할 것이기 때문이죠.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침묵할 때 침묵하고 외쳐야 할 때 외칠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 안에 큰 쓰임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